봐. 내 발명품의 효과를 봐. 먹어.
<laughs> 개 귀엽다.
얘 방금 밥 먹었어. 이거 배 뽕뽕한 거 보여?
마루야.
어휴.
마루야 좀 움직여. <laughs> 마루야, 너 방금 먹고 또 이렇게 배 까고 누우면 어떡해.
얘 진짜 태어난 김에 사는 것 같아.
<laughs> 계속 쳐다본대.
봐봐. 마루 안 움직이지 평소에. 거의 동상 마냥 있잖아.
<laughs> 마루 안녕?
마루 산책?
응. 또
마루 인형 가지고 놀까? 마루 아빠랑 놀까?
마루 귀여워.
근데 마루가 움직일 때가 있어.
설마.
얘기해봐.
마루야, 배고파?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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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몰라. 난 몰라.
<laughs> 쳐다본다.
연아, 요 게임 속에도 마루가 있어.
어? 개가 있어? 뭐야? <laughs> 저 돼지 아니야?
근데 내가 여기 이거 보여?
응.
낚싯대에 당근을 매단 거야.
<laughs>
그걸 딱 하면 움직여. 이걸 먹으려고 앞으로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이거 방향으로만 가, 얘가.
어.
이렇게 이 방향으로만 가는 거야. 얘 타고 다니는 거야, 이렇게.
뭐냐, 졸기네, 지금.
만들고 있어. 거의 다 만들었어. 완성! 마루 런닝. 이름 뭘로 할까? 마크 1호.
<laughs>
자, 이거를 입고
아, 귀여워. 뭔데? 집에 저런 게 왜 있는 건.
이렇게 하면 따란!
어!
여기에 간식을 매달아 놓으면 마루가 먹고 싶어도
아, 너무 귀엽겠다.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얘, 야, 진짜, 이거는 발명이다, 발명.
야, 이거 팔아야겠네.
진짜. 약간 강아지 운동시키기 제품.
기다려. 난 지금 엄청난 걸 발명했을지도 몰라.
진심.
이건 팔아야 돼.
너무 혁명이다.
바로 먹어!
<laughs> 어떡해. 아, 어떡해.
야, 이거야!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런
아, 어떡해.
돼지 강아지들을 운동시킬 수 있는 제품. 이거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거야! 잘 봐. 내 발명품의 효과를 봐. 먹어!
<laughs> 야, 쟤 근데 머리 쓰는데, 이제?
이거야.
어?
야, 벽으로 가서 바로 무는데?
어이구 똑똑해. 어이구 똑똑해.
호두는 벽으로 안 갈 것 같아.
호두도 해볼까?
아, 귀여워.
마루 그 살짝 뒤로 와.
야, 이거 진짜 장난감으로 해도 되겠는데?
마루 살짝 뒤로 와.
아씨, 누가 그랬어?
마루야 뒤로 와. 살짝 빼. 그걸 빼서 그렇지. 먹어. 마루 먹어.
어.
그거 물면 안 되지롱.
<laughs> 아, 졸기다, 진짜 미쳤다. 야, 너 어떻게 이런 생각했냐?
물었다.
<laughs> 그거 놓으면 퉁 튕겨 나갈 텐데. <laughs>
<laughs>
어떡해.
엄마한테 가.
어떡해, 어떡해. 엄마가 잡아달란 것 같아.
얘 잡고 먹어.
오?
아, 쟤 너무 똑똑한데? <laughs> 생각보다 똑똑해서 안 되겠는데.
야, 야. 야, 얘 날 이용해서 먹는데?
그니까. 야, 이게 된다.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매일 약간 여기에 다이어트 간식 하나 묶어놓고 이렇게 운동시키면 되겠다.
야, 진짜, 진짜.
그리고 저 옷도 두꺼운 거라 얘 발바닥에서 땀이 엄청 많이 날 거야.
<laughs> 뭐야, 뭐야, 호두 뭐야, 호두 뭐야, 호두 왜 엄마한테 와? 응? 응?
좀 잡아달래.
잡아줘? 응?
호두 그거 먹는 거야.
<laughs>
나 먹고 나왔다. 어떡하게.
아, 졸기다, 진짜 미쳤다, 얘네. 얘네 뭐냐. 아, 먹고 너구리야. 아, 관심 없는 호두도 귀엽고, 달려와서 절부덕 앉아서 저거 먹는 너구리도 귀엽고.
마루야, 놔봐.
<laughs> 사장님, 낚싯대 커다란 놈이 걸렸는데요?
아니, 놔봐. 아빠가 제대로 해줄게.
<laughs> 커다란 놈이.
놔봐. 우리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어.
아유, 펄떡펄떡거리네.
어우, 마루야.
아유.
<laughs>
<laughs> 어우, 맛있죠.
내가 이 지포를 잠그면 위로 쏟을 수 있게 해놨어.
어우, 맛있죠. <laughs> 저거 놓치면 너무 맞겠는데? <laughs> 아,
어떻게? 난 어떻게 이거?
너무 귀여워.
먹어.
엥, 엥, 노. <laughs> 마루야. 거긴 너 안 될걸?
<laughs> 쟤 저러고 또 멈췄네.
마루 너가 좀 뒤로 빼. 아, 도와줄게 아빠가.
고네.
그럼 쟤도 같이 빠져.
엥, 엥.
그지? 신기하지 마루야. 마루야 기다려봐.
<laughs> 이거 놓으시오.
기다려봐.
이거 놓으시오. 내 옆에 간식이 있는데 날 막지 마소.
가라.
아, 미쳤나봐.
아니 손으로 잡네 이제.
아, 너무 똑똑한 애들 안 되겠다. 어? 엥? <laughs>
호두는 그렇게 운동 안 해도 돼.
팔이 짧아. 아, 나 진짜 이거 미치겠다. <laughs> 이걸 잡고 싶은데. <laughs> 팔이 짧아.
잡았네 그래도.
아, 너무 귀여워.
슉.
어, 다 먹었어.
다 먹으니까 바로 관심 없네.
관심 없어. 손?
봐봐, 여기 손 이렇게 하면 하!
아! 아, 미쳤다. 아, 미쳤다리. 아. 그 노즈 워크 하잖아. 이건 뭐라 해야 되냐. 이건 그냥
약간 따라가다.
워크. 이건 그냥 간식 워크.
좀 멋있는 이름 없을까? 이거 이름 댓글 달아주세요. 이름 댓글. 근데 이거 난 누가 만들어 놓으면 하나 살 것 같긴 해.